어떠셨어요? 영화 제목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세요? 무슨 개론인데 <laughs> 법학개론 아닙니다. <laughs> 건축학 개론이라는 영화입니다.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영화를 보여드린 이유는 20살에 풋풋했던 청춘들의 첫사랑이 이제 오해와 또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깨어지고 또 15년 후에 만나지만 그 첫사랑이 다시 이루어지지 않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스토리로 영화가 전개됩니다. 이 영화를 보여드린 이유는 우리가 그토록 왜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왜 사랑에 목말라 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저희가 한번 답을 찾아보고자 하는 의미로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왜 도대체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사랑에 목말라 하고 사랑을 추구할까요? 옛날에 지금의 시대는 아니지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제 오래 전에 이제 살았던 사람들의 이제 글을 보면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먼저 고대 이제 기독교 전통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이 외로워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아내 하와를 만들어 주시잖아요. 그런데 그 하와가 어떻게 해야죠? 물론 죄를 아담과 하와가 똑같이 지었지만 하와가 먼저 뱀으로부터 유혹을 당해서 죄를 짓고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도 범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시거든요. 쫓아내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징계를 내리셨지만 하와에게도 징계를 내리셨어요. 어떤 벌을 내리셨냐면요. 창세기 3장 16절에 보면 이런 벌을 내리셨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라고 하는 말씀으로 징계를 내리십니다. 창세기 3장 16절에 보면 너는 남편을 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은 개역 개정이잖아요. 이 개역 개정 이전에 개역 한글 성경에 보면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에 옛날에 이제 신앙을 가졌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왜 사람들이 사랑을 추구하는가? 그 이유를 창세기 3장 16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그렇게 징계를 내리셨기 때문에 하와가 죄를 지어서 남편을 사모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징계를 내리셨기 때문에 하와는 남녀 간의 모든 사람들은 사랑을 추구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의 예고요. 또 하나는 그리스 철학자였던 플라톤의 향연이라고 하는 글에 보면 그리스 사람들, 옛날에 헬레니즘적 전통에서 살았던 고대의 사람들은 왜 사람이 사랑을 추구하는가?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그 이유를 찾아냈냐면 옛날에 그리스 사람들은 여러 신을 섬겼습니다. 여러 신들을 섬겼는데 그 신들 중에서 제일 우두머리가, 제일 대장이 누구냐면 제우스라고 하는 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우스가 가장 우두머리 신인데 제우스가 처음에 이제 세상이 태어났을 때, 세상이 창조되어졌을 때, 사람이 만들어졌을 때 사람은 이제 고대 그리스 사람들의 생각에 의하면 처음에 세상이 만들어졌을 때 사람은 지금의 우리와 같은 모습이 아니에요. 어떤 모습이었냐면 두 사람이 한 몸이 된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최인철 장로님과 손미희 권사님이 한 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사람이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사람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머리도 두 개, 팔도 네 개, 발도 네 개. 그러다 보면 지금의 우리들보다는 어떤 일을 하더라도 팔도 네 개, 다리도 네 개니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고 더 많은 능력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우스라고 하는 신이 사람을 보니까 굉장히 위협적인 존재거든요. 아, 이렇게 사람들을 내버려뒀다가는 이 사람들이 언젠가는 우리 신들을 업신여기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제우스라고 하는 신이 이 두 사람이 한 몸으로 이루어져 있는 사람을 어떻게 했냐면 반으로 갈랐다는 것입니다. 반으로 갈르니까 최인철 장로님과 손미희 권사님이 한 몸으로 되어 있다가 반으로 갈르니까 한 분은 최인철 장로님처럼 남자가 되고 한 분은 손미희 권사님처럼 여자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한 몸이었는데 제우스 신이 반으로 나눴으니까 반으로 나뉜 그 두 사람이 원래 한 몸이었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기의 반쪽을 찾아 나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남녀 간의 사랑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로마의 시인 중에 오비디우스라고 하는 사람에 따르면 왜 사람은 그렇게 사랑을 추구하는가? 그것은 우주가 만들어질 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 안에 사랑의 불씨들이 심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창조될 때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에게 사랑의 불씨들이 이제 떨어져서 그 사람들마다 생명체마다 그 안에 있는 사랑의 불씨들이 항상 타오르고 그리고 그 불씨들 때문에 외로움과 고독에 몸부림치다가 끊임없이 그 불씨들로 인해서 사랑의 불씨들로 인해서 누군가를 그리워하게 되며 그리고 자신의 짝을 찾도록 이끌어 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로마의 시인 오비디우스라고 하는 사람의 주장에 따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예는 왜 사람이 그토록 남녀의 관계 속에서 사랑을 갈망하는가? 또 한 가지 이유는 이제 그리스 사람들 가운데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프로디테라고 하는 여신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프로디테라고 하는 여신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 여신의 아들이 누구냐면 에로스라고 하는 신입니다. 그 에로스가 누구냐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랑의 신 하면 누구죠? 큐피드를 떠올리잖아요. 그 에로스라고 하는 신이 큐피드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리스 사람들은 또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에로스 신, 큐피드라고 하는 신이 금화살과 은화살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화살을 맞은 사람은 처음으로 만나는 사람을 보면서 사랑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은화살을 쏘게 되면 은화살을 맞은 사람은 상대방에 대해서 사랑하는 감정이 아니라 어떤 사랑하지 않고 이제 어떤 감정도 느끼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냉담해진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글들과 그런 이론들을 살펴보면 사람들이 왜 사랑을 추구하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서 그것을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고대 신앙을 가졌던 하나님의 자녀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징계를 내리셔서 네가 남편을 사모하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벌 때문에 서로 사랑하게 된 것일까요? 아니면 고대 그리스인들처럼 제우스라고 하는 신이 원래는 사람이 둘이 한 몸이었는데 반으로 나뉘었기 때문에 그 반으로 나뉜 사람들이 자신의 반쪽을 찾아다니느라 사랑을 추구하게 됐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잘 얘기하는 것처럼 큐피드나 에로스 신이 화살을 쏴서 그렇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고 누군가를 좋아하게 될까요? 어떤 것이 맞을까요?
사람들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답을 찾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플라톤 같은 경우에도 철학자였지만 사랑의 근본은 무엇인가? 사랑은 우리가 왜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그렇게 향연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저술을 통해서 그렇게 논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근원은 무엇인가? 사랑의 본질은 무엇인가? 라고 물었을 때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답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의 근원과 사랑의 본질, 우리 사람들이 왜 그토록 사랑을 갈망하는가 라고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사랑의 근원, 사랑의 본질은 어디에서 오나요? 우리가 왜 배우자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할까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사랑하고 싶은 그런 목마름과 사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왜 생기게 될까요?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가장 큰 근본적인 이유는 오늘 요한 1서 4장에 보면 7절과 8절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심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류가 인간이 반으로 나뉘어서 반쪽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의 불씨가 있어서 우주가 만들어질 때 우리 안에 사랑의 불씨가 있어서 그 사랑의 불씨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도록 그렇게 이끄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근원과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어떻게 표현해 주셨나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어떻게 표현해 주셨냐면 9절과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행해 주셨습니다. 9절과 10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사랑의 근원과 사랑의 본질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7절과 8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어떻게 베풀어 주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나는 사랑이 많습니다. 나는 누구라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사랑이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사람들 가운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이 많다라고 할지라도 그 사랑을 베풀지 아니하면, 그 사랑을 실천하지 아니하면 그건 사랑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근원이시고 본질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의 근원이시고 본질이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어떻게 하셨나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님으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의 근원이시고 본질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그 사랑을 그냥 본인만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성탄절에 보내주셔서, 그리고 이 땅에서 3년여 동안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영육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실천하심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실까요? 11절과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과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사랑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을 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실까요? 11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랑의 불씨가 있어서 누군가를 끌어당기는 그런 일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서 영육의 구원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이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들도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배우자를 사랑하고 우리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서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서로 사랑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20절과 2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왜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우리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우리 눈으로 하나님을 보진 못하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가족을 우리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지 아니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나는 사랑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우리 이웃들을 먼저 사랑함으로 그 사랑으로 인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또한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대림절은 우리가 성탄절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먼저 보내주셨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대림절은 이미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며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이웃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가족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신앙의 공동체의 모든 성도들을 먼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하면서 우리에게 오셨던 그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는 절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토록 사랑을 갈구하고 사랑을 추구하고 사랑을 목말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랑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갈구하고 사랑을 목말라 하고 또 우리가 사랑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우리 성도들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대림절 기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눈에 보이는 우리의 이웃들, 눈에 보이는 신앙의 공동체의 성도들, 눈에 보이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가 먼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먼저 사랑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랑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 더 많이 사랑하시고 더 많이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나는 사랑이 많아, 나는 사랑이 충만해 라고 하면서 그 사랑을 베풀지 않고 꼭 내 안에만 감추어 두지 마시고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던 그 사랑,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이웃들에게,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조건 없이 거저 줄 수 있는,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삶을 살아내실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그 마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왜 사랑을 갈구하고 우리가 사랑을 왜 목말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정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조건 없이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세상의 많은 학자들과 세상의 많은 위인들은 우리가 왜 사랑을 갈구하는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으니 우리도 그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는 그 사랑을 나만 혼자만 우리만 간직하지 말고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진 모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조건 없이 그 사랑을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조건 없이 베풀어 주는 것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랑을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해주시고 그 마음을 가지고 남은 대림절과 그 마음을 가지고 다가오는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